4장 1. 에녹이 이 땅에 살던 모든 날은 365년이었더라. 2. 에녹이 하늘로 올라갔을 때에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일어나 그의 아들 므두셀라를 취하여 그를 세우매, 그들이 그로 그의 아비를 대신하여 자기를 다스리게 하였더라. 3. 므두셀라가 그의 아비 에녹이 그에게 가르친 대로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며, 그의 평생에 그가 사람의 아들들에게 지혜와 지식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르쳤고, 그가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선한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4. 므두셀라의 후년에 사람의 아들들이 주께로부터 돌이켰고, 그들이 땅을 더럽혔더라. 그들이 서로 강탈하고 약탈하며 하나님을 대적하여 반역하고 죄를 지었고, 그들이 그들의 길을 더럽히며 므두셀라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고 그를 대적하여 반역하였더라. 5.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심히 진노하셨고, 여호와께서 그날들의 그 씨를 멸하심으로 그 땅에 씨를 뿌림도 거둠도 없었더라. 6. 그들이 그 땅에 자기를 위한 식물을 얻고자 씨를 심었으나 보라, 그들이 심지 아니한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났더라. 7. 사람의 아들들은 오히려 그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고, 그들의 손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였으며, 그들이 그들의 악한 행위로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고, 여호와께서 심히 진노하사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8. 이에 그분께서 그들을 멸하고 진멸하시기를 생각하셨고, 그분께서 그리하셨더라. 9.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이 160세 될 때에 아담의 아들 셋이 죽었더라. 10. 셋이 912년을 살고 죽었더라. 11. 라멕이 그의 삼촌 에녹의 아들 엘리사의 딸 아슈므라를 취하였을 때에 나이가 180세라. 그녀가 임신하였더라. 12. 사람의 아들들이 땅에 씨를 뿌렸을 때에 적은 수확이 있었으나 사람의 아들은 여전히 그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죄를 짓고 반역하였더라. 13. 해가 지나매 라멕의 아내가 그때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더라. 14. 므두셀라가 그의 이름을 노아라 부르며 이르기를 이 땅이 그의 날에 안식을 얻고 부패함이 그치리라 하였더라. 그의 아비 라멕이 그의 이름을 므나헴이라 부르며 이르기를 이 아이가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이 땅에서 우리의 수고와 비참한 고역 중에 우리를 위로하리라 하였더라. 15. 그 아이가 자라 젖을 떼고 그의 아비 므두셀라의 길로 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온전하고 정직하였더라.
16. 사람의 아들들이 이 땅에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아 번성하면서 그 시대에 여호와의 길에서 떠났으며 그들이 서로 그들의 악한 습관을 가르치고 여호와를 대적하여 죄짓기를 계속하였더라. 17. 모든 사람이 각각 자기 신을 만들었으며 자기 이웃과 자기 친척을 강탈하고 약탈하여 땅을 더럽혔더라. 땅이 폭력으로 가득하였더라. 18. 그들의 재판관들과 통치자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나아가 그들의 뜻대로 그들의 남편들에게서 폭력으로 그 아내들을 빼앗고 사람의 아들들이 그 시대에 땅의 가축과 들의 짐승과 공중의 새를 취하여 서로 다른 종류의 짐승들 사이에 교배를 행하였으므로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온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모든 육체가 곧 사람과 모든 짐승이 땅에서 부패하였음이더라. 19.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 땅에 창조한 사람을 멸하리니 너희 사람으로부터 공중의 새까지 가축과 들의 짐승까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든 것을 후회하노라. 20. 여호와의 길에서 행한 모든 사람이 그 시대에 죽었고 여호와께서 선포하신 사람 위에 재앙을 내리시기 전이라. 이는 이것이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았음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사람의 아들들에 대하여 말씀하신 그 재앙을 보지 말아야 할 것이었더라. 21. 노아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었고 여호와께서 그로 하여금 그의 자손이 온 땅에 번성하게 하시고자 그와 그 자녀들을 택하셨더라.